뼈대가 되는 거. 이런 식으로 외워요. 그리고 어떻게 한다? 그 다음부터 다음에 또 볼 때는 여기다가 뭐 한다고? 얼굴 그리고, 그리고 거기다가 뭐 한다고? 옷을 입히고, 그리고 그 다음에는 디테일하게 옷 장식 같은 거 달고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중요한 내용, 그리고 그거보다 덜 중요한 내용, 그리고 몇 번 나오는 내용, 그리고 거의 안 내는 내용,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를 해서 그 우선순위에 맞게 기존에 있던 내용에 추가적으로 살을 붙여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걸 하면서 해야 될 게 뭐냐면, 당연히 새로운 내용이라든지 기존에 알던 내용도 확인해 보면요, 내가 이거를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를 잘 몰라요. 그래서 끊임없이 수업 때 뭐 해야 한다? 내가 이거 제대로 알았냐 모르냐를 확인해 봐야 돼요. 그럼 어떻게 이걸 알 수 있느냐라고 하면, 우리 교재에 보면 뭐 정의, 특성, 뭐 장점 등등이 쭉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한번 읽고 또는 제가 얘기해 준 내용을 듣고 본인 말로 바꿔봐야 돼요. 만약에 본인 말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관련 내용들이 일맥상통한다 라고 하면 이해한 겁니다. 근데 그렇지 않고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얘기한다? 그러면 둘 중에 하나죠. 나는 천재이거나 이해를 못했던 거거나.